안녕하세요. 오늘은 흔한 재료인 숙주나물을 가지고 맛깔나게 무쳐볼게요. 먼저 씻어 물기를 뺀 숙주나물 400g을 김오른 찜기에 넣고 소금 한 꼬집을 솔솔 뿌려주고 살짝 쪄서 채반에 펼쳐서 그대로 식힙니다. 이때 선풍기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함께 들어갈 채소를 손질해 볼게요. 홍, 황, 파프리카 4분의 1개씩을 길게 채 썰어 준비하고 이어 부추 한 줌도 4, 5cm 비슷한 길이로 썰어 준비해 둡니다. 오이 한 개를 굵은 소금 한 큰술을 이용해 문질러 씻어 소금 파내고 4, 5cm 길이로 너무 얇지 않게 썰어 여기에 소금 2분의 1 큰술 넣어 5분간 절여줍니다. 그리고 물기를 꽉 짜서 준비할게요. 크래미 한 팩도 손으로 찢어 준비해 놓습니다. 무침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진간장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매실액 2큰술 넣어주시고 여기에 설탕 1큰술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톡 쏘는 맛을 담당하는 연겨자 1큰술 넣어주시고 사과즙 3큰술, 일반 식초 2큰술 고루 섞어 내 입맛에 맞는 양념장을 완성합니다. 이때 매실액의 당도에 따라 설탕량을 가감하시면 좋겠어요. 이제 무쳐볼게요. 숙주나물에 양념을 먼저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나머지 재료를 넣어주시고 양념장을 넣고 탈탈 털어가며 살살 무쳐줍니다. 마지막에 통깨 한 큰술 솔솔 뿌려 살짝만 더 무쳐주시면 맛있는 숙주나물 겨자무침이 완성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